예, 오늘 본문 우리 디모데후서 우리 일 장 우리 구 절부터 십일 절 말씀을 중심으로 어, 행위대로가 아니고 은혜대로, 그죠? 아니고 해서 X 했고요. 은혜대로 해서 어, 오케이 해서 O 이렇게 동그라미를 쳤는데요. 어, 먼저 어, 성경에 나타난 그 구원의 의미, 오늘 본문에 보면 구원이라는 단어가 나오고요. 그리고 복음이라는 단어가 나오거든요. 우리가 많이 들었던 단어지만 어, 한번 그 의미가 조금 사실은 깊고 종합적입니다. 어, 어, 구원의 의미를 우리가 이제 신학적으로 좀 이렇게 분류하면 세 가지 단어를 쓰거든요. 첫 번째는 칭의라는 단어를 씁니다. 칭의가 뭔가 하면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함을 받았다. 성화는요, 어, 믿음으로 우리 구원받은 성도는 어, 거룩한 변화, 주님을 닮는, 계속해서 주님을 닮아가는, 그래서 그걸 성화라 그러거든요. 거룩한 변화. 그래서 우리 구원에 받은 것을 안주하지 않고 계속 그때부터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계속 변화되어가는. 그래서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처음 예수님 만났을 때의 그 은혜와 감격보다 주님 앞에 설 때, 설 때에 시간이 가면 갈수록 그 은혜가 깊어야 됩니다. 사실 오늘 우리가 찬양 드리면서 저는 사실은 이렇게 어, 눈물이 좀 많은 편인데 어, 어, 주로 이제 제가 이렇게 마음으로 많이 웁니다. 왜냐하면 이게 목회자 자꾸 울면 <laughs> 이게 안 되잖아요. 어, 근데 오늘 찬양 드리면서 하나님께서 저 이렇게 우리를, 우리의 마음을 많이 뭉클하게 하시고 이제 만져주시는 은혜를 우리가 경험해야 될 줄 압니다. 그죠? 어, 얼마나 우리가 소중한 존재인지, 그죠? 어, 내가 주의 말씀대로 순종하고 잘하고 싶은데 잘 안 돼서 왜 내가 이거밖에 안 되나 그렇게 생각하지 마세요. 그죠? 만약에 우리 자녀들이 말이죠, 우리 손주들이 집에 와서 할머니, 할아버지, 정말 제가 마음에 안 들어요. 아, 그냥 미치겠어요. <laughs> 그러면 좋을까요? 뭐 실수를 해도, 그죠? 자랑하고 그냥 그렇게 장난도 치고 그거 원하죠. 그죠? 왜냐하면 주님이 어떤 사람 부르신다고요? 잘 나가는 사람요? 대단한 사람요?
마음이 상하고 중심이 통회한 자를 주님은 부르시거든요. 그죠? 뭐 때문에요? 아, 주님 뜻대로 살려고 이렇게 애를 쓰는데 왜 내가 이것밖에 안 되지? 우리 그런 마음 갖는 거 당연하죠. 그래, 그것으로 그 연장선이 있으면 안 되고요. 그런데 주님은 나를 부르셨다는 거죠. 그죠? 저는 오늘 찬양 드리면서 아, 주님이 나를 부르셨다. 그 부분에서 말이죠. 얼마나 참 마음이 왜 나 같은 사람 부르셨을까? 찡하고 어, 울음을 참을 수밖에 없는. 그죠? 정말 우리가 주님이 우리를 보실 때 얼마나 소중한 존재인지 모릅니다. 자신의 생명을 주면서 우리를 구원해 주셨잖아요. 우리 서랍에 있는 분들이 그렇게 인사하기 원합니다. 우리 권사님은 우리 얼마나 소중한 존재인지 모릅니다. 그렇게 인사하기 원합니다. 정말 그렇습니다. 우리 느낌은 우리 생각 아니라 할지라도 또 비참한 거 아닙니다. 그죠? 정말 주님이 우리를 바라보실 때 그게 정확하거든요. 물론 우리 주님 앞에서 부족한 거 느끼고 또 속상해도 하고 맞습니다. 그래서 주님의 은혜가 필요합니다. 주님 도와주셔야 됩니다. 그러면 되거든요. 그렇게 못하는 부분을 가지고 우리 인격으로 이렇게, 이렇게 정의를 해버리고 그러면 안 돼요. 우리는 부족할수록 더 주님 의지하고 우리가 약할 그때에 그리스도의 능력이 우리에게 머뭅니다. 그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늘 때로는 약한 거 있지만 우리 주님이, 주님이 주신 은혜로 주님이 이렇게 세우십니다. 일어나야 됩니다. 그리고 정말 우리 이 세상에서 끊임없이 갈등하고 좌절하지만 우리 주님 다시 오실 때에 우리의 몸도 부활하고 또 우리의 육체와 영혼이 부활체 합쳐서 정말 이 죽음과 고통이 없는 영광스러운 생명을 누리면서 우리 주님과 천국에서 우리 보내는 얼마나 멋진 분들입니까? 그게 바로 신학적으로 영화라는 겁니다. 그죠? 어, 영광스러운 변화죠. 자, 그 다음에 우리 구원에 대해서 어, 조금 생각해 보면 성경에는 어, 우리말에는 구원이라는 단어가 되어 있지만 조금 의미가 뭐 구원이 뭐 몇 가지가 있다는 그런 건 아니고요. 구원의 의미가 과거, 현재, 미래 이렇게 좀 구분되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물론 구원의 포괄적인 의미에서는 하나지만, 자, 먼저 그게 무슨 말인가? 우리 누가복음 일 장 칠십칠 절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누가복음 일 장 칠십칠 절.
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주의 백성에게 그 죄사함으로 말미암는 구원을 알게 하리니. 우리가 예수 믿을 때, 그죠? 이름을 예수라 하라. 그런 자기 백성을 저희 죄에서, 우리 죄에서, 저희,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그죠? 그래서 우리가 예수 믿을 때 우리의 죄가 사함받았죠. 그죠? 그 사건이 과거의 사건이거든요. 믿을 때 사건이죠. 자, 그 다음에 우리 마태복음 팔 장 이십오 절, 또 여기서는 구원이라는 의미가 조금 다른 의미로 이렇게 사용되고 있는데요. 마태복음 팔 장 이십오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 제자들이 나, 나와 깨우며 이르되 주여 구원하소서 우리가 죽겠나이다. 그죠? 어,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배를 타고 가시는데 어, 바다에 풍랑이 일어서 말이죠. 막 물이, 배에 막 물이 들어오니까 제자들이 말이죠. 예수님을 깨우는 장면 아닙니까? 주여 우리를 구원하소서. 여기 구원은 어떤 의미일까요? 살려달라는 의미잖아요. 그죠? 현재 환경에서 건져달라는 의미죠. 그죠? 그러니까 우리 구원의 의미는 우리의 죄사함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우리의 삶 속에서, 우리 환경에서 어렵고 힘들 때에 주님이 함께 해주셔서 때론 질병에서부터 고쳐주시고 위기에서부터 건져주시고 그 구원의 주님이십니다. 그죠? 그래서 성경에는 우리가 이 세상에 사는 동안에 우리가 겪는 많은 삶의 정황 속에서도 정말 우리 주님을 의지할 때에 너 구원받았다. 특별히 질병으로부터 고침받는 구원의 의미들이 사복음서에 많이 있죠. 그죠? 구원받았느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신데요. 자, 그 다음에 미래적인 의미에서 베드로전서 일 장 구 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베드로전서 일 장 구 절 시작. 믿음의 결국 곧 영혼의 구원을 받음이라. 자, 믿음의 결국 곧 영혼의 구원을 받는, 이제 우리 주님 다시 오실 때에 참 우리의 영원한 변화, 그 구원을 이루기까지 우리는 늘 달려가는 우리의 삶의 여정이 되기 원합니다. 자, 오늘 저는 두 가지 좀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첫 번째는 구원의 특성이 뭔가, 두 번째는 구원의 근거가 뭔가 하는 그런 부분인데, 자, 먼저 우리 데살로니가 전서 오늘 본문 돌아갑니다. 데살로니가, 어, 어, 먼저 우리 오늘 우리 본문으로 돌아가겠습니다. 디모데 전, 어, 디모데 후서 일 장.
디모데후서 일 장 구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사 거룩하신 소명으로 부르심은 우리의 행위대로 하심이 아니요 오직 자기의 뜻과 영원전부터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대로 하심이라. 저기 보면 하나님이 우리를 어떻게 하사? 구원하사. 구원이라는 단어가 있죠. 그 다음에 거룩하신 소명으로 부르심은, 소명이 뭘까요? 부르신다는 거거든요. 위에서 부르신다. 그래서 그 이렇게 라틴어에 보면 말이죠. 어, 소명이라는 것이 뜻이 어, 단어가 voco거든요. 이 여기서 이제 직업이 나왔습니다. Vocation. 그래서 우리 직업도 말이죠. 소명인데 위에서 부르신 뜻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 직장생활 할 때도 그냥 거기 얼마 주는데요? 좀 많이 주면 우리가 또 선택할 수도 있지만 우리는 그걸 넘어서 하나님께서 이 직장에 보내주신 것은 하나님이 나를 부르셨다 하는 소명의식을 가져야 됩니다. 그죠? 그래서 오늘 본문에 보면 거룩과 구원과 거룩한 소명. 근데 많은 분들이 어디에 머물고 있나요? 구원에만 머물고 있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죠? 나 구원 받았는데, 나 축복 받았는데, 나 은혜 받았는데, 물론 그 귀한 일이죠. 그죠? 그러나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신 목적은 뭔가 하면 우리를 주님 닮는 거룩한 삶으로 나아가는, 그죠? 그것을 위해서 우리를 부르셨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구원에 안주하지 말고 구원받은 자로서 구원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는, 그것이 뭔가 하면 거룩입니다. 하나님이 거룩하신 것처럼 너희도 거룩하라. 그죠? 주님 닮는 것이 거룩입니다. 자, 우리 데살로니가전서 사 장 칠 절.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시면 말이죠. 어, 어떤 이유가 있는 걸까요? 데살로니가전서 사 장 칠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심은 부정하게 하심이 아니요 거룩하게 하심이니. 그래서 우리 성도는, 신자는 부정한 일들, 세상은 그렇게 해도 우리는 달라야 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 우리를 부르실 때에 부정하라고, 그죠? 그렇게 부른 게 아니거든요. 어떻게 부르셨다고요? 우리를 거룩하게 하시려고. 그죠? 그래서 항상 우리가 말하고 생각하고 행동할 때에 어, 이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지 않는 것 같아. 그죠? 성경적인 원리나 우리 주님의 어, 말씀하신 그 원리를 볼 때 그건 아닌 것 같아.
그래서 우리는 때로는 손해가 봐도, 손해가 돼도 말이죠. 어, 거룩하신 그 부르심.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습니다. 그죠? 어, 이곳에 오기 전에, 그죠? 사실은 그곳에 갈 수 있었거든요. 그 타워 페리스인가요? 지금 여기 도곡동에, 그죠? 사실 그 땅 삼백 평을 살 수 있었거든요. 제가 볼 때 네모 반듯해서, 아, 저거 사면 앞으로 괜찮겠다. 아파트 들어서고 저 눈에는 보였거든요. 그래서 다 계약 다 하기 위해서 말이죠. 이전에 역삼동에 삼백팔십팔 평이었거든요. 그거 팔고 더하기 오억만 하면 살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뭐 돈도 오억 이렇게 마련해 갖고요. 이제 계약서를 쓰는데 그 우리 그 역삼동의 그 땅을 구입하는 분이 한 가지 부탁이 있습니다. 뭔데요? 다운 계약서 좀 해주시겠습니까? 왜 그렇게 하죠? 세금 줄인다고. 그죠? 그래서 우리 장로님들하고 이제 장로님 이렇게 제안하는데 어떻게 할까요? 그러니까 장로님, 장로님들이 그러시더라고요. 목사님, 다 그렇게 하는 거니까 그렇게 해주시죠. 뭐 손해볼 거 없지 않습니까? 어차피 우리 받을 거 다 받고 계약서만 그렇게 하는 건데. 제가 뭐라고 했을까요? 안 됩니다. 교회인데, 하나님의 집인데, 저도 뭐 눈 감고, 우리가 눈 감는다고 하나님이 눈 감으시는가요? 아닙니다. 한 번씩 지나갈 때마다 저거 살 수 있었는데. 그죠? 뭐 그래도 아쉬움 없습니다. 왜요? 뭐 주님 우리 마음 아시니까. 그죠? 뭐 좋은 땅이 중요합니까? 마음밭이 중요한 거죠. 그죠? 참 우리가 무엇을 하든지, 그죠? 우리는 거룩한 것을 위해서, 거룩을 위해서 부르심 받았다고 하는 것을, 이것을 놓지 않기를 원합니다. 또 두 번째로 성도라는 의미. 그죠? 성도라는 의미가 더 귀한가요? 집사가 더 귀한가요? 사실은 이 성도라는 의미는 굉장히 중요한 거거든요. 우리가 이제 장례식 할 때 말이죠. 그래서 어떤 분은 그러더라고요. 아, 성도에서 집사로 좀 <laughs> 하면 좋겠는데, 물론 뭐 그 의미는 압니다. 자, 성도의 의미가 뭘까요? 고린도전서 일 장 이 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고린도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 곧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거룩하여지고 성도라 부르심을 받은 자들과 또 각처에서 우리의 주 곧 그리들고 그들과 우리의 주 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부르는 모든 자들에게. 보면 성도는 거룩하여지고 성도라 부르심을 받은, 그죠? 어, 구별된 백성이잖아요. 어디 와요? 세상과 세상 사람과 구별된, 어떤 점에서요? 거룩한 주님을 닮은, 항상 그쪽 편에서는, 그죠? 그것이 체질화되어 있는, 어쩌면 우리 한국 교회가 또 이 사회에서 영향을 끼치지 못하는 것은 이 거룩을, 거룩성을 상실해서 그저 구원받고 축복받은, 그죠? 그래서 저는 그런 말씀 드립니다. 우리가 이렇게 어, 뭐 이렇게 가게를 이렇게 운영한다면 어, 매출이 많이 올라가서 십일조 많이 드리고 그 귀한 일입니다. 그러나 그것만이 선교가 아니고 그것만이 헌금이 아니고 그 가게, 빵 가게면 그 빵을 먹는 사람들 건강을 위해서 또 누구라도 그 빵을 이렇게 조금 싸게 먹을 수 있는 그것을 위해서, 그것이 선교다. 어? 정말 이 세상 사람들이 볼 때 말이죠. 어, 아, 정말 믿는 사람은 좀 다르네. 그것이 우리가 교회를 사랑하는 마음도 중요하지만 이제는 대사회적 의미에서 야, 믿는 사람들은 좀 다르네. 우리하고 차원이 달라. 정말 하나님 계신가 봐. 어, 이것이 대단히 중요합니다. 자, 그런 점에서 이 성도의 의미가 대단히 중요하고요. 그리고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신 목적이 뭔가? 그죠? 나 구원받은 데만 이렇게 하지 말고요. 또 우리는 아, 하나님 나를 이렇게 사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것만 생각하지 말고, 말고요. 하나님 왜 나 같은 사람을 사랑해 주실까? 이 부모님이 왜 나에게 이렇게 잘해 주실까? 그죠? 그것을 아는 자녀가 철든 자녀 아닙니까? 우리 믿음도 믿음에도 철이 들면 좋겠습니다. 그죠? 하나님 왜 나 같은 사람을 이렇게 사랑해 주십니까? 그 부모의 마음은 주님의 그 마음을 헤아리는, 분명히 하나님 우리를 구원하시고 축복하시는 목적이 있다는 거죠. 그 목적이 뭘까요? 아브라함을 복의 근원 삼으셨는데요. 창세기 십팔 장 십구 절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창세기 십팔 장 십구 절.
시작. 내가 그로 그 자식과 권속에게 명하여 여호와의 도를 지켜 의와 공도를 행하게 하려고 그를 택하였나니 이는 나 여호와가 아브라함에게 대하여 말한 일을 이루려 함이니라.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선택하신 목적은, 믿음으로 의롭다 여겨주신 그 목적은 말이죠, 여호와의 도를 지켜, 즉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고, 그 말씀의 핵심은 사랑하는 거잖아요. 하나님 사랑하고 이웃들을 사랑하는 그것을 위해서 택했다는 거죠. 그래서 항상 우리가 이 하나님 우리를 선택하신 목적을 붙잡고 나가기를 원합니다. 자, 두 번째로 구원의 근거가 무엇일까요? 우리 다시 디모데후서 일 장, 우리 시간이 많이 갔는데요. 어, 구 절 하반절에 보면 행위대로 하심이 아니요, 그죠? 그리고 오직 자기의 뜻과 영원전부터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대로 하심이라. 그죠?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시는 것은 행위대로 하심이 아니고 은혜대로 하신다는 거죠. 자, 여기서 우리가 은혜와 순종의 관계, 분명히 은혜로 우리가 믿음으로, 은혜로 인하여 믿음 말미암아 구원받았다. 그 부분은 너무 잘 아는데 말씀에 순종해야 된다는 것을 이렇게 강조하면서 순종하지 못했는데, 자, 이것 때문에 자꾸 걸린단 말이죠. 그죠? 그래서 어떤 때는 그냥 구원의 정상에 올랐다가 어떤 때는 자신의 행동을 보고 그냥 낭떠러지로 떨어지는 것 같은, 늘 거기에서 우리 왔다 갔다 한단 말이죠. 사실 이 은혜와 순종의 관계를 이렇게 좀 자세하게 좀 예를 들면서 설명하려고 그러면 시간이 좀 많이 갈 텐데, 오늘은 이제 맛배기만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우리 에베소서 이 장 팔 절, 그죠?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에베소서 이 장 팔 절. 우리가 이 부분에서 좀 이렇게 늘 넘어지는 것 같습니다. 에베소서 이 장 팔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그죠? 은혜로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하나님의 선물로 받았다. 그죠? 자, 그런데 이게 여기서 끝나면 안 되고요. 하나님이 우리를 창조하시고 이렇게 구원해 주신 목적이 나오는데 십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는 그가 만드신 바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은 자니 이 일은 하나님이 전에 예비하사 우리로 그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하심이니라. 자, 은혜로 구원받은 성도는 어디까지 나가야 된다고요? 주님이 기뻐하시는 일, 즉 선한 일을 위해서 모든 삶을 우리 주께 하듯 하는 이것을 위해서 힘쓰는 연결돼야 된단 말이죠. 자, 문제는 우리의 의지와 노력으로, 노력이 필요한데요. 그것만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십니다. 주님이 공급해 주시는 힘으로 해야 된단 말이죠. 우리는 좌절하고 낙심합니다. 그죠? 오늘 본문에 보면 하나님께서 우리로 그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하심이라. 자, 이걸 조금 더 자세히 우리 빌립보서 이 장 십삼 절, 빌립보서 이 장 십삼 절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 안에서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희에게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시나니. 그죠? 우리가 뭔가를 이렇게 하려고 할 때 그것을 행하게 하시는 분이 누구시라고요? 하나님이시라는 거죠. 어떻게 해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소원을 주십니다. 소원만 주시는 것이 아니라 그 일을 할 때 지혜도 주시고요, 사람도 붙여주시고 그 일을 할 수 있도록 은혜와 힘을 주십니다. 그러니까 우리, 우리가 다 하려고 하면 힘들지만 나 주님의 기쁨 되기 원합니다. 그럴 때 말이죠. 주님께서 그 일을 이룰 수 있도록 그분이 행할 수 있도록 이루신다는 거죠. 예. 복음이 뭘까요? 이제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우리 디모데후서 일 장 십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제는 우리 구주 그리스도 예수로 나타나심으로 말미암아 나타났으니 그는 사망을 피하시고 복음으로서 생명과 썩지 아니할 것을 드러내신지라. 복음이 뭔가 말이죠. 사망을 피하셨습니다. 그죠? 이 사망은 세 가지가 있거든요. 첫째는 육체적인 사망. 언젠가 우리 이 세상을 떠난 육체적인 사망. 두 번째는 말이죠. 어떤 사망이 있는가 하면 이제 육체와 영혼이 분리되는 하나님을 떠나는 영적 사망이 있습니다. 그죠? 사실은 믿지 않는 사람들은 영적 사망에 지금 가운데 사는 사람들이죠. 세 번째 사망은 영원한 사망입니다. 어, 지옥에서 영원한 고통당하는. 그래서 예수 믿는 사람들은 둘째 사망을 받지 않거든요. 그죠? 영원한 그 사망. 그죠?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죠? 그리고 우리는 사망을 받지 않는 단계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진 겁니다. 그죠? 내 기분이 아닌 느낌이 아니라 요한복음 오 장 이십사 절에 보면 약속이단 말이죠. 믿는 자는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앞으로 옮겨질 거가 아니고 말이죠. 믿는 순간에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진 겁니다.
그죠? 그러니까 우리의 삶이 정말 이 생명을 누리는 삶이 되어야 되죠. 자, 끝으로 우리 디모데후서 일 장 십일 절. 이게 바로 복음인데요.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이 복음을 위하여 선포자와 사도와 교사로 세우심을 입어노라. 이제 우리가 어디 있든지 있는 곳에서 복음을 위해서 살아내길 원합니다. 그죠? 어, 복음을 위해서 내가 세우심 받았다. 그죠? 그냥 손님이 아니라 그냥 그곳에서 일하고 월급 받는 거기 끝난 것이 아니라 주님은 나를 통해서 정말 힘들고 어려운 분들에게 주님의 사랑, 주님의 은혜를 나누기 원하십니다. 이 일에 쓰임받기를 축원합니다.